안녕하세요 여러분, 책주다입니다. 네, 오늘은 모기향을 시작으로 또 책주다의 키핑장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유난히 모기에 좀 많이 물리는 체질이어서 가자마자 모기에 <laughs> 세 방을 물렸습니다. 네, 햇볕 뜨거운 대낮을 피해서 아침에 일찍 가서 고추랑 그리고 많이 열려있는 딸기 중에 이만큼을 제가 담았습니다. 네, 그런데 여러분 이거 보세요. 제가 이 딸기를 보면서 뭐라고 생각했는지 아세요? 어머, 얘는 꼬집기를 이렇게 해서 삼두가 나왔네 라고 <laughs> 했습니다. 못 말리는 다육사랑. 네, 이제 키핑장 속으로 가볼게요. 자, 드디어 제가 며칠 전에 먼로 보여드릴 때 이 아이 조금 의심스럽긴 한데 너무 예쁘지만 의심스럽긴 한데 라고 여러분께 보여드렸었죠. 이거 보세요. 이렇게 마지막 잎장이 새까맣게 됐어요. 불과 이틀 사이, 어제도 괜찮았었던데. 자, 그럼 이제 이거를 제가 뽑아서 확인을 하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 한번 집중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 네, 지금부터는 리톱스 탈피하는 영상인데요. 정말 너무 신기하고 예쁘고 경이롭습니다. 이미 탈피한 아이들도 있고요. 지금 탈피 중인 아이들도 있고 하나하나 제가 영상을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음악과 함께 잠시 리톱스를 감상해 주세요.
저 꼬맹이 좀 보세요. 리톱스탈피는 크기랑 상관없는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은 거의 탈피가 끝난 상태인 것 같아요. 이 리톱스는 조금 특이하게 탈피가 되고 있네요.
네, 책주단의 리톱스 탈피 중인 영상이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다육홀릭님이 보내주셨던 실버퀸, 네, 잎장 정리하다 보니까 세상에 이렇게 자구가 두 개나 있습니다. 잎장 사이에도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아랫부분에 이렇게 두 녀석이 빼곡히 얼굴을 내밀고 있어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지지대로 아이들 잘 나올 수 있도록 잘 받쳐줬습니다. 네, 그리고 이 아이는 말간이라는 다육인데요. 지금 이렇게 자구가 여기저기 나와서 값어치가 급상승 중인 아이죠. 말간. 네, 쪼꼬미 하나 키우기 시작했는데 이렇게 자구가 여기저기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제가 말간하고 우리 연느 두 개를 키우기 시작했는데 세상에 우리 연느는 저의 실수로 먼저 보내게 되었답니다. 뿌리를 너무 짧게 잘랐어요. 처음에 분갈이 할 때.
네, 말간 쓰담쓰담 해주겠습니다. 책주단의 말간 값어치 상승 중입니다. 네, 다음은 수아베 오렌스. 색감이 참 예쁘죠. 이 아이도 지금 자구가 여러 개가 달려 있는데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수아베 오렌스. 자, 이렇게 예쁘게 자구를 달고 있는데요. 이 아이들은 정말 백분이라고 해야 되죠. 백분이 뽀얗게 너무 이쁜 아이인데 자칫하면 무르기 쉬운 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잎장 정리를 아래 하엽이 물러지지 않도록 잘 신경 써서 해주고 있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홍포도. 네, 평소에 눈길이 잘 안 가는 홍포도였는데요. 오늘은 제가 어떻게 보게 됐냐면 아이들 하나씩 하나씩 보다 보니까 홍포도의 세상에 거미들이 거미줄을 쳐놨지 뭐예요. 그래서 깜짝 놀래서 거미줄 퇴치해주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예쁘게 쓰담쓰담 해주고 있습니다. 네, 이 아이는 두 포트를 모아 심기 해놓은 건데요. 마치 하나처럼 예쁘게 자리를 잘 잡아가고 있습니다. 책주단의 홍포도였고요. 그리고 보여드릴 아이는 노경금. 한때 어느 밴드의 대표 이미지로 뽑혔을 만큼 굉장히 예쁜 아이였는데 어느 순간 금이 뚝뚝 없어지더니 초록둥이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보니까 오늘 이렇게 또 다시 금들이 여기저기 나오고 있네요. 네, 예쁜 노경금. 네, 그리고 또 등장을 하는데요. 무스코이데움 꽃이 피면 보여드리기로 했죠. 이렇게 꽃이 올라와서 잠깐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무스코이데움 꽃. 네, 희성민 꽃이랑 많이 닮았는데요. 이 꽃은 안 자르고 계속 볼 겁니다. 네, 그리고 글로볼로사라는 다육이는 제가 쿠땡이라는 사이트에서 구매를 했는데 색감이 빨간색으로 홍보를 하더라고요. 그랬는데 정작 왔더니 초로딩딩 그러면서 그 주인이 물들면 예뻐질 거예요 했거든요. 자, 이제서야 조금씩 예뻐지는 것 같습니다. 글로볼로사. 네, 그리고 이 아이는 휴밀리스인데요. 색감이 참 예뻐요.
청아한 색깔이라고 해야 할까요? 네, 휴밀리스, 그리고 장미월령, 네, 창웨이라고도 하고 장미월령이라고도 하는 두 가지 이름을 가진 아이죠. 장미월령, 창웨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이렇게 창웨이가 화분 두 개에 나뉘어져 있는데요. 색감이 장미월령은 빨갛게 익지는 않아요. 이 색에서 좀 더 투명해졌다가 녹색이 됐다가 한답니다. 그리고 베라 하긴스 금, 점점 건강해지고 토실토실해지는 것 같아요. 이제 물론 여름에는 또 물이 빠지겠지만 아직까지는 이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책주단의 베라 하긴스 금이었고요. 그리고 이 아이 슈퍼노바가 꽃이 또 예쁘게 올라오고 있어서 잠깐 영상에 담아봅니다. 슈퍼노바 꽃이 여기저기 지금 꽃몽오리를 터뜨리려고 하고 있죠. 네, 조금 더 활짝 피면 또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로 꽃몽오리 좀 보세요. 꽃몽오리가 조금씩 올라왔죠? 꽃 안 펴도 되는데 굳이 굳이 이렇게 꽃몽오리가 올라오네요. 어떤 아이가 올라올지, 어떤 꽃이 필지 기대 반, 설레임 반 그렇습니다. 백로꽃은 아직 본 적이 없어서요. 처음 보는 거라 네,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제목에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랬다라고 했잖아요. 왠지 아세요? 제가 영상 초반에 오렌지 먼로를 뿌리채 홀랑 뽑아서 여러분께 보여드린다고 했었죠. 세상에나 목대는 건강하더라고요. 뿌리도 건강하고 심지어 건강한 뿌리까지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laughs> 키핑장 사장님한테 혼났어요. 왜 아이 뿌리 괜히 스트레스 받게 홀랑 뽑았냐면서. <laughs> 네, 몇 번 제가 무름 증상 때문에 당하고 나니까 깜짝 놀랬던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 다시 잘 심어줬고요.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잠깐 반그늘에 2, 3일 정도 내려놓고 다시 올려줄 예정입니다. 네, 내려놓느라 이렇게 쪼그려 앉은 김에 책주단의 잎꽂이밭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200% 성공했던 섭세실리스금 얼마나 컸는지 여러분 한번 감상해 보세요. 네, 마약가루의 효과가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뿌리 내리는데 도움이 되는 마약가루를 이렇게 위에다가 뿌려주고 아이들을 살포시 놨더니 훨씬 이렇게 잎꽂이가 잘 성장하는 것 같아요. 마약가루가 뭔지 궁금하셨었죠? 네, 제가 댓글로 답해드린 분도 계셨었는데요. 마약가루는 바로 뿌리 성장에 도움을 주는 용토였습니다. 네, 제가 해남에 있는 행복한 다육에서 전문 흙을 구매해서 쓰고 있는데요. 네, 그 중에 이렇게 뿌리 성장에 도움을 주는 용토를 따로 파신답니다. 네, 책주단의 잎꽂이 잘 되고 있죠? 이렇게 얼굴이 뽀얗게 올라오고 있는 아이들, 정말 이 즐거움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잎꽂이 아가들 하나하나 건강하게 잘 나오고 있어요. 이 잎꽂이들이 무럭무럭 잘 커서 하나의 포트에 하나씩 쏙 들어갈 정도의 크기가 되면 또 책주다를 사랑해주는 구독자님께 하나씩 하나씩 사랑의 선물로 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빨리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집에서 웃자라는 잎꽂이마저도 웃자란다고 걱정했던 아이들도 여기서는 따글거리게 잘 나오고 있어요. 아이들 조금 더 크면 이 아이들은 따로 포트에 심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잎꽂이 잎장이 거의 시들어가고 다 말라진 아이들은 따로 관리를 해야 하거든요. 네, 이렇게 지금 예쁜 아가들 모습, 잎꽂이방 아가들 보여드렸습니다. 자, 쪼그렸던 다리를 펴고 다시 위로 올라와서 군옥 아가들을 보여드릴게요. 보이세요? 조그맣게 저렇게 새로 올라오고 있어요. 올라오는 아이들도 이렇게 몽둥이처럼 생겼는데 아주 이뻐요. 아, 네, 군옥 아가들. 자, 이제 오늘 제가 딸기를 따서 딸기잼을 만들었는데요. 여러분, 그러면 딸기잼 맛보는 영상을 마지막으로 책주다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0년 만에 이런 거 보는데. 그러니까 고2, 고3 정도 수학 듣는 것 같은데?
어때, 발림이? 진짜 잼 같아?
진짜 너무 잼.
야, 이런 거 기억이 나냐?
너무 잼 같아?
2의 limit x제곱분의 sin x 이런 건 너무 어려운데? 아니, 저 limit 저거는 무조건 0이지.
색깔은 한 잼보다 더 잼이야.
왜 0이야? 2의 0이겠지.
그러니까 쨍한 것 같아, 색깔이.
음.
아, 봤어? 내 수학 실력? 대단한데? 그럼 드디어 활약한 것 같아서 기분이 좋군.
와.
이거 알아? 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진이야, TV 꺼. 이제 저거 해야 돼. 응? 먹방. 소리만 나게, 소리만 나게. 자, 여기 대고. 더 많이 먹어봐야지. 어때? 맛있어 보이는데?
새콤.
새콤.
음.
엄마도. 아. 맛있어. 너 먹어. 저희만 먹어서 죄송합니다.
역시. 음.